안녕하세요. 통계의 본질입니다. 루비페이퍼라는 출판사에서 책을 한 권 보내주셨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고 괜찮으면 제 채널에 이 책을 소개하면서 증정 이벤트를 하자고 제안을 하셨고요. 그래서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읽어봤고요. 잘 쓰여진 책인 것 같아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책을 총 열 분에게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제가 출판사로부터 돈을 받은 게 아니라서 유료 광고는 아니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요. 알아보니까 상품을 무료로 제공받는 것도 유료 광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제목에 유료 광고라고 표시를 한 겁니다. 아무튼 돈을 받고 하는 건 아니고요. 책을 제가 직접 읽어보고 정말 책이 괜찮아서 소개를 드리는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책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책의 제목은 데이터 요약과 시각화 with R입니다. R은 무료 통계 프로그램이고요. 오픈소스라서 참여자들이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저 또한 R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통계를 처음 접한 시기에는 엑셀을 이용해서 통계 분석을 했었는데요. 제가 다루는 데이터가 점점 복잡해지고 커지면서 엑셀로는 더 이상 감당이 안 돼서 R로 갈아탔습니다. R은 코딩 형식을 택하고 있어서 크고 복잡한 데이터도 쉽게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책이 정확히 어떤 분들에게 적합한 책인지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R을 공부한 단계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R이라는 것은 프로그램 이름이기도 하면서 컴퓨터 언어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R이라는 프로그램을 다루려면 R이라는 컴퓨터 언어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R의 자료형, 자료 구조, 연산자, 반복문, 조건문, 함수, 패키지 등을 공부했고요. 이 내용을 R 기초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는 R 기초를 배우는 단계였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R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나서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렸고요. 그리고 통계 분석을 했습니다. 이 그래프 그리기와 통계 분석은 어떤 걸 먼저 했다기보다는 동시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저한테 둘 중에 뭘 먼저 공부해야 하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그래프 그리기를 먼저 하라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이 그래프 그리기를 다른 말로 시각화라고 부릅니다. 네, 그런데 이 시각화와 통계 분석에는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사전 작업이 있습니다. 이 사전 작업은 데이터를 정리하는 건데요. 아주 잘 정리된 데이터는 보통 예제에만 존재하고요. 우리가 실제로 다루는 데이터는 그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프를 그리거나 통계 분석을 하기에 앞서서 데이터를 정리해 줘야 되는데 그 과정을 데이터의 전처리라고 부릅니다. 네, 그래서 데이터 전처리를 이 단계에 넣을 수가 있고요. 삼, 사 단계는 시각화와 통계 분석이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단계를 거쳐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책은 이 단계와 삼 단계에 해당되는 책입니다. 데이터 전처리를 하고 시각화를 하는 방법을 설명한 책이라서 R의 기초가 어느 정도 학습되어 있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아셔야 하는 내용이 바로 세계관입니다. R에서 데이터 전처리를 하고 시각화를 하는 세계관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의 세계관은 R의 기본 함수를 이용하는 것이고요. 다른 하나는 tidyverse라는 세계관을 이용하는 겁니다. 여기서 세계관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적당한 단어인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서 세계관이라는 말을 사용을 했습니다. 네, 기본 함수는 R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함수들을 말하고요. 이 tidyverse라는 패키지는 데이터 분석에 특화된 패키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파이프 연산자, 뭐 지지플롯 투 같은 것들이 이 세계관에 속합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R에 입문하실 때는 보통 기본 함수를 사용을 하시다가 전문적으로 데이터 분석을 하게 되면 이 tidyverse 세계관으로 많은 분들이 넘어가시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필요에 따라서 둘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책은 이 오른쪽에 있는 tidyverse 패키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 책은 R의 기본적인 사용법을 알고 계신 분들에게 적합하고요. R의 기본적인 사용법을 알고 계신 분들 중에서 내가 tidyverse 패키지를 이용해서 데이터 전처리를 하고 시각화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에게 적합한 책입니다. 네, 이번에는 책의 목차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 이, 삼 장은 데이터 분석이 무엇인지 그리고 데이터를 어떻게 불러오는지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사, 오 장은 데이터를 요약하고 시각화하는 내용, 육 장은 분석 결과를 공유하는 내용입니다. 네, 분량을 살펴보면 데이터 요약과 시각화에 대한 내용이 가장 많고요. 이 데이터를 요약한다는 것의 의미는 데이터 전체에서 원하는 데이터를 추리고 우리가 다루기 편한 형태로 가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책은 가상의 카드 회사 결제 데이터를 가지고 실습을 진행하는데요. 현업에서 데이터 분석을 직접 해보신 분이 쓴 책이라 그런지 예제 데이터가 아주 좋습니다. 그 데이터를 우리가 다운로드 받아서 직접 따라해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오 장에는 우리가 실제로 데이터 분석을 할 때 사용할 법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면 카드 회사 데이터고요. 여기 있는 에이지라는 열이 나이입니다. 고객의 나이 데이터인데요. 이 나이 데이터를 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이렇게 연령대별로 분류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고요. 또 다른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 카드 거래가 발생한 업종별로 돈을 가장 많이 쓴 고객을 추리는 방법 등이 담겨 있습니다. 네, 이런 유용한 내용들이 무려 백이십칠 페이지에 걸쳐서 아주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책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아래에 있는 tidyverse 세계관을 이용해서 데이터 요약과 시각화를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